키르기에서 카자흐로 갔을 때 겪었던 사파리 체험을 소개합니다. 키르기스스탄 카라콜에서 카자흐스탄 알마티로 이동하는 일정이었습니다. 처음엔 텐산산맥 만년설이 너무 아름다워서 좋았고요. 이 길을 선택하기 잘했다 생각했어요. 한 시간 정도 지났는데 갑자기 양떼가 나타났어요. 깜짝 놀랐는데 그래도 양들이 옆으로 잘 비켜주더라고요. 이번엔 소떼가 나타났어요. 소는 빵빵거려도 움직이지도 않고 못 갈까봐 진짜 울 뻔했어요. 이제 진짜 그만 나오나 싶었는데 다양한 색깔의 양이 또 나와버렸어요. 근데 경치는 진짜 멋있죠. 조금 있으니 새로운 친구들 말이 등장했어요. 안녕. 키르기 여행도 제가 강추하고 이 길도 정말 예쁘긴 하네요. 양과 알파카들이 우리 구경하나 싶을 때쯤 또 양이 등장했는데 이번엔 말을 안 듣는 양들이에요. 게다가 소 친구들 또 한 번 등장해서 애먹여주고요. 동물떼가 언제 끝나나 싶을 때쯤에 드디어 키르기 카자흐스탄 국경에 도착했어요. 이후엔 사진도 찍어가면서 무사히 알마티에 도착하였습니다.